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저 감독님 작품 진짜 좋아하거든요.
잘하는 건지 모르겠어.
잘하실 거예요.
잘하고 있어.
나 또 막말 나오면 어떡하지?
저희는 그걸 원합니다. <laughs>
난 너 막말해도 똑똑해 보이던데.
욕 나오면.
저 편집 잘해요. 편하게 하세요. 아, 간식 좀 준비해드릴까요?
욕 대신에 과일 이름을 뱉어봐. 이런 사과, 포도, 씨알.
열받을 땐 열대과일이지. 깔라만시 어때?
깔라만시 좋다.
아, 이거 깔라만시 이거 파는 데가 있구나. 아, 여기 대기실이고요.
아,
이게 대본이야.
네.
아, 이거 나 혼자 말하는 것 같아.
저기요! 엠씨가 왜 바뀌었어요?
그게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보신 줄 알았는데 무슨 문제 있으세요?
문제라기보다는 좀 귀찮아졌네요.